예, 반갑습니다. 여기 작년에 뿌렸던 상추가 나고 있는데 이 상추를 캐가 저쪽으로 옮기려고 합니다. 어제 비 와가지고 땅이 많이 촉촉하니까 지금 옮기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아침에 7시 정도 돼서 나왔습니다. 이거 옮기면 살겠죠? 한 번도 옮긴 적은 없는데 여기가 조금 땅이 안 좋은 땅이라 저쪽은 땅을 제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저쪽에다가 한번 옮겨 심으려고 모종삽을 <clears throat> 들고 나왔습니다. 한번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까 논에서 대파 뽑아온 거 여기 집 앞에 조그마한 화단에다가 이렇게 쭉 골을 파가지고 심었습니다. 비가 온 뒤라 땅이 촉촉하니 딱 좋네요. 심으니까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이거 대파 <clears throat> 잎을 좀 잘라줘야 되나? 그 어릴 때 심는 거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뭐 잘라주는 사람도 있던데 잘라줘도 될까 모르겠네. <laughs> 제가 그런 걸 잘 안 해봐 가지고. <clears throat> 여기가 흙이 조금 덜 묻혔네요. 여기가 조금 덜 묻혔네. 잘 자라길 바랍니다. 잘 자라고, 내가 여기 수도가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물을 떠다가 뭐 자주 주면 되니까 별 걱정은 안 합니다. 잘 클 것 같아요. 예, 여기도 몇 포기 뽑아 가지고 다시 심었습니다. 저쪽에 있는 걸로 심었고, 이쪽에도 이렇게 상추를 여름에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아마 이렇게 심어 놓으면 장마 전까지는 뜯어 먹을 수 있을 겁니다. 장마 되면은 비가 많이 오니까 또 그때는 못 쓰거든요. 장마 지나고 또 다시 심어야 되니까 저쪽에 있는 걸로 여기에 심었습니다.
이거 작년 가을에 심었던, 파종했던 <clears throat> 대파인데, 대파 한번 5개 6개씩 포트에 있는 그대로 그냥 심었습니다. 잘 크고 있네요. 막 크든 작든 그냥 집에서 먹을 거니까 뜯어 가지고 먹을 예정입니다. 집에 갈 때 이거 몇 포기 큰 거 중간에 큰 거 뽑아 가지고 집에 화단에다가 갖다 심어 놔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화단에서 또 바로 뽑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저 강아지가 자기 주인 오니까 좋다고 난리네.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